어느 한 미용시술소.
손님, 눈썹 문신 맞으시죠?
네. 아, 그런데 혹시 이 눈썹에 점도 만들 수 있나요?
점이요?
돈 많은 남자가 붙는다 그래가지고.
눈썹 시술이 무슨 마술도 아니고 예뻐지는 것도 모자라 돈 많은 남자까지 바란다는 건 너무 과한 소원 아닙니까? 그리고 며칠 후 재숙 씨에게 남자가 생겼습니다. 그것도 훤칠한 외모에 매너까지 몸에 밴 매력남인데요.
오늘 즐거웠어요.
이렇게 헤어지기 너무 아쉬운데요.
내일 수술 있으시다면서요.
그럼 이번 주 주말에 시간 내주세요.
보아하니 의사인가 본데 진짜 눈썹 시술이 요술을 부린 겁니까? 그런데 이상한 건 몇 시간 못 가 반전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이게 뭐야?
우린 아무래도 인연이 아닌 듯합니다. 죄송합니다.
좋다고 할 때는 언제고 갑자기 헤어지자니 왜 이러는 거지요? 이별의 상처는 또 다른 사랑으로 치유한다더니 재숙 씨 소개팅에
밖에 많이 춥죠?
처음 뵙겠습니다.
열심입니다.
저는 치과 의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저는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의사의 교수의 스펙이 쟁쟁한데요.
굉장히 아름다우신데요.
아니에요.
아니, 주선자가 소개팅 안 나오면 후회할 거라고 얘기하던데 정말 안 나오면 큰일 날 뻔했어요. 이렇게 미인이신 분이 나오셔가지고.
이거 관심이 너무 재숙 씨한테만 쏠리는 거 아닌가요?
저 잠시 화장실 좀.
아, 네.
네.
시작부터 두 남자의 마음을 뺏은 재숙 씨. 이제 그녀의 선택만이 남은 듯한데요. 그런데 재숙 씨 표정이 왜 이렇죠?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두 남자가 감쪽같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요?
저랑 한잔 하세요.
재숙 씨는 아직 선택도 못했는데 그러기도 전에 두 남자가 떠나버린 것입니다. 대체 이게 뭔 조화 속인지 그녀의 미모에 반한 남자들이 순간 돌변할 수밖에 없는 그 기막힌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연애하기 딱 좋은 주말 오후.
변호사 이재숙입니다.
재숙 씨는 또 새로운 남자와 만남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어디 보자.
그런데 이 남자 시선이 에이, 사람 참 부담스럽게 합니다.
고개 좀 돌려볼래요?
네? 아, 이렇게.
좋아요. 반대편도.
어랍쇼, 뭐 이렇게 무례한 사람이 다 있나요? 그런데 재숙 씨는 그 청을 다 들어줍니다. 보자니 선보는 남녀 사이는 아닌 듯한데요.
이 사람은 대기업 다니는 대리. 이분은 고등학교 수학 선생님. 지숙씨 관상에는 이분들이 결혼 상대로 딱이네요.
그러니까 지금 관상 보고 커플을 찾아주는 중매쟁이를 찾아온 겁니까?
요새 대기업 정년이 40, 50대라는데. 그리고 학교 선생님 월급도 뻔하고. 제가 변호사인데 그래도 이거 수입이 좀 웬만큼 좀 수준이 맞아야 되지 않을까.
아니, 모르시는 말씀. 지숙 씨는 관상학적으로 돈이 줄줄 셀 타입이야. 돈 보고 짝 찾았다가 불화만 생긴다니까.
네?
아이고, 재숙 씨, 백년해로 할 신랑감을 재력만 보고 찾고 있던 겁니까? 이후야 어찌됐든 돈이 줄줄 새는 상이란 충격적인 얘기를 들어선지 집에 돌아온 후로 이상 행동을 보입니다. 이쑤시개로 진한 쌍꺼풀을 만들어대며 거울과 눈싸움하기를 몇 시간째.
이렇게 하면 좀 돈 많은 남자가 붙으려나? 어?
그런데 그때 문 열리는 소리에 빨래 집게 열연을 펼치는 재숙 씨. 대체 왜 이런 거지요?
얼씨구, 방구석에서 할 일 없으니까 별짓 다 하네.
엄마, 어? 그러니까 나 성형 좀 시켜줘. 어? 내 관상이 그 재물이 제일 새는 상이래. 어?
네가 줄줄 샐 재물이 어딨냐? 얼굴 갈아엎을 생각 말고 가게 와서 일이나 해.
쓸데없이. 이씨, 이 짜증나. 씨. 엄마 그럼 쌍꺼풀은?
그런데 변호사인 재숙 씨가 왜 사고뭉치 취급을 받나 싶지만 실은 재숙 씨는 변호사인 척하고 다니는 백수입니다. 돈 많은 남자 만나겠다고 그러고 다니는 거지요.
상남 씨, 저 커피 안 마셔요.
아, 저 이게 그 캐모마일이라고요. 그 재숙 씨가 기분이 많이 안 좋아 보이셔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런 걸로 제 기분이 좋아질까요?
아, 저 그러면 그 이번 주말에 뭐 하세요? 저랑 기분 전환도 될 겸 데이트를
엄마! 나 집에 가면 안 돼?
아, 저
아이고, 이 정도면 대놓고 거절인데 스펙 있고 재력 있는 남자만 찾다 보니 웬만한 남자들은 성에도 안 찰 수밖에요. 그리고 얼마 후 재숙 씨가 문 앞에 뭔가를 발견하는데
이게 뭐야?
재숙 씨를 흠모하는 또 다른 누군가가 갖다 놨나 본데요. 카드 내용이 좀 심상치 않습니다.
짜증나 진짜.
한동안 잠잠하나 싶더니 그녀를 괴롭히던 스토커가 또 나타난 것입니다. 다음 날 재숙 씨가 엄마 카드를 들고 간 곳은 다름 아닌 미용시술소.
손님, 눈썹 문신 맞으시죠?
네. 아, 그런데 혹시 이 눈썹에 점도 만들 수 있나요?
점이요?
난데없는 눈썹의 점 타령엔 다 이유가 있었으니.
관상에서 이 눈은 보물창고 역할을 한다. 그리고 눈썹은 그 창고를 지키는 역할을 하고. 그러니까 눈썹이 짙고 점까지 있으면 금상첨화지. 3대는 먹고 살 걱정을 안 해도 된다 이 말이에요.
재력 있는 남자가 붙을 관상이라면 전보다 더한 것도 찍을 태세인데 이를 그냥 넘길 재숙 씨가 아니지요. 그날 밤 일생일대 얼굴에 거사를 치르고 들어온 재숙 씨. 행여 엄마한테 들킬까 쥐죽음도 들어가려던 찰나
야, 어머, 깜짝이야.
딱 걸렸습니다. 야밤에 시커먼 안경까지 쓰고 나 뭔 짓 했소 하는데 모르는 게 더 이상하지요.
이놈의 기집애, 너 얼굴에 뭔 짓 한 거야?
아, 눈썹 문신만 한 거야. 어? 내가 그 성형을 하려다가 엄마 때문에 참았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효녀 났네, 효녀 났어. 남들 다 취직하고 결혼할 나이에 넌 언제까지 이러고 살 거야, 대체?
아, 내가 시집 가려고 이러는 거 아니야. 엄마, 여기서 딱 기다려봐. 어? 내가 이거 응? 동방속에 안 즐거나 얼마 안 남았다.
아이고, 결혼을 돈벌이 수단으로 여기니 언제나 철이 들까요.
아유, 속 터져, 이놈의 지집애. 아유, 못 말려, 진짜. 아유.
그리고 며칠 후 동네에 낯선 고급 승용차 한 대가 들어와 섰는데요. 아니, 재숙 씨 아닙니까?
오늘 즐거웠어요.
이렇게 헤어지긴 너무 아쉬운데요.
내일 수술 있으시다면서요. 저도 내일 재판이 있어서.
그럼 이번 주 주말에 시간 내주세요.
아니, 재숙 씨 지금 변호사인 척 행세하며 남자를 만나고 있는 건가요?
운전 조심하세요.
잘 자요.
그런데 이런 재숙 씨의 모습을 누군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대체 누구길래 이런 거지요?
저기 깜짝이야. 누구세요?
아니, 이 남잔 재숙 씨를 짝사랑하는 상남 씨 아닙니까? 아무것도 모른 재숙 씨는 안부 문자를 보내는데,
잘 들어가셨어요? 읽었다.
그런데 뭘 보고 놀라는 건가요?
이게 뭐야?
우린 아무래도 인연이 아닌 듯합니다. 죄송합니다.
전원이 꺼져 있어 삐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아, 얘 갑자기 왜 이래, 진짜. 아, 얘 의사인데, 진짜. 아, 아까워.
대체 상남 씨와 무슨 일이 있었길래 단칼에 재숙 씨가 퇴짜를 맞은 걸까요?